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고엔 호시딘 보상 이호 손해사정사입니다. 오늘 의뢰인과 대화를 하던 도중에 너무 답답한 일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어요. 바로 디스크 탈출로 인해 가지고 어, 오른쪽 다리에 지금 마비가 오신 분이십니다. 지금 실질적으로 감각이 전혀 없으시고요. 지금 침으로 찔러도 그리고 손으로 만져도 아무런 감각이 없으세요. 그래서 디스크가 상당히 문제를 야기한 상황인 거죠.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디스크 환자나 추간판 탈출증 환자 같은 경우는 건강보험으로 치료를 받을 것을 고민해봐라. 이것이 저의 주제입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교통사고로 디스크를 다친 경우에 추간판 탈출증이라고 하죠. 다친 경우에 네 가지로 받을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일하다가 다쳤다고 하면은 산재수가, 두 번째 자동차 사고로 사고를 당했다라고 하면은 자보수가, 그리고 세 번째 뭐 이렇게 건강보험 있잖아요. 건강보험 수가, 내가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거죠, 병원 갔을 때. 그리고 일반 수가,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 것입니다. 이 일반 수가라는 것은 내가 전부 다 그냥 내 돈 주고 병원에서 치료받는 거예요. 그래서 통상적으로 이렇게 네 가지 수가를 적용을 받는데요. 자동차 사고 환자들은 이 자보수가로 적용을 받게 됩니다. 첫 번째로. 그런데 여기에 문제가 있어요. 뭐가 문제가 있냐면 디스크 부분에서는 이 기왕증과 기여도, 기왕증이라는 것은 과거에 내가 있었던 질병, 그리고 기여도라는 건 사고가 영향을 미친 부분이 어느 정도나 될까, 이런 부분들이 여기선 상당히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으로 돌아와서 자동차 수가로 만일에 치료를 받아가지고 이천만 원이라는 돈이 만일에 저기 치료비가 쌓였다고 볼게요. 그럼 이천만 원이라는 돈이 치료비가 쌓였다고 하면 기왕증과 기여도를 따질 때 기왕증이 뭐 칠십 퍼센트다 이러한 결과치가 나오게 되면 칠십 퍼센트 부분을 내가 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내야 되고 내가 내야 되는 건데 이것은 어디서 영향을 받냐면 내가 실질적으로 줄 돈은 없지 않습니까? 천사백만 원이죠. 이천만 원에 칠십 퍼센트면. 근데 이 돈을 내가 보상받을 금액에서 공제해버려요. 자동차 보험에서는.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갖다가 극복하기 위해서 추간판을 다치신 분들은 어떠한 행동을 취해야 되냐면 병원에서 원무과와 상의하셔가지고 이 자동차 수가를 건강보험 수가로 바꾸면 좀 이렇게 공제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축소가 되게 됩니다. 이 건강보험은 코인슈어런스라고 해가지고요, 건강보험에서 팔십 퍼센트 그리고 내가 이십 퍼센트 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이 이십 퍼센트에 대해서 보험회사에다가 청구해가지고 직접 청구해가지고 받으면 되겠죠.
팔십이 남으면 건강보험공단에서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 자동차 보험 수가나 이쪽으로 구상을 해야 돼가지고 그 부-, 책임 분담 비율이 조금 이제, 이제 정해지게 됩니다. 이때 자보수가로 해가지고 뭉텅이로 이렇게 빠지는 것보다는 건강보험으로 진행을 해서 치료비로 공제돼야 될 부분을 갖다가 좀 축소를 시킬 수도 있는 거예요. 이것은 불법이나 탈법이 아니라요, 어떤 것을 선처리하느냐의 문제에 따라서 내 보상 금액이 달라질 수 있는 부분입니다. 디스크에 대해서는 특별하게 기여도와 기왕증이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조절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나이가 젊고 내가 과거력이 없다 하시면 그냥 쭉 그 자동차 보험으로 하시면 되죠. 그런데 내가 기왕증도 있고 허리가 기존에 안 좋았었다라고 하면 나중에 보상받을 때에는 백 퍼센트 이것이 그 이번에 사고로만, 사고로만 발생한 부분이 아니다, 이렇게 바라볼 여지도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추간판 탈출증 환자나 그리고 디스크가 문제가 있어가지고 병원 치료를 받게 되는 환자에 대해서는 자동차 수가로 진행하는 것보다 건강보험 수가로 진행하는 것들이 보상에 유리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들은요, 진행하고 있는 그 원무과 담당 그 직원분이 있을 거예요. 그 직원분이랑 상의를 하셔가지고 좀 수가를 갖다가 변경할 수 있으면 변경하는 쪽으로 가는 것이 차후 보상에 유리하다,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 그 점 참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보상 호시딘 이호 손해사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